탁 대표에게 쫓기는 서희재를 정우혁이 구해냅니다. 희재는 우혁에게 자신의 일에 상관하지 말라고 하지만 우혁은 희재의 정체가 드러날까봐 걱정이 된다 했어요. 식사 자리에서 희재는 장 회장이 계셨더라면 좋았을 거라는 얘기를 꺼냈고 혜림은 기윤에게 아무래도 희재가 뭘 좀 아는 눈치 같다 하는데요. 혜림의 팔찌 도청장치에서 장기윤이 장 회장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까지 알아냅니다. 정우혁 역시 이 사실을 알아버리게 되었어요. 제클린의 임신 결과는 딸이라고 나왔어요. 제클린은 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클린은 거짓 아들의 서류를 혜림에게 내밀었고 희재가 각방을 썬다는 말까지 듣게 되는 제클린, 혜림은 희재 없을 때 먹고 싶은 거 해주겠다고 했어요. 서희재는 창고방에 들어와 문을 두드리며 장 회장님 거기 계시냐고 하는데요. 장 회장은 나 좀 여기서 꺼내달라고 말을 하지만 듣지 못하는 서희재였어요. 준희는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는데요. 의사는 위암 말기라고 우혁에게 얘기했고 우혁은 놀라고 말았어요. 눈물을 보이는 정우혁입니다. 예고에서는 우혁과 준희는 부둥켜 안으며 눈물을 보입니다. 혜림은 제클린의 아이가 장기윤의 아이인지 확인을 하는 모습인데요. 제클린은 혜림을 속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짓말을 해놓은 제클린, 언제까지 비밀이 유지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